네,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228쪽이고요. 우리는 언제나 삶에서 경험해야 할 것만을 경험한다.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일이야말로 내가 지금 이 순간 경험하고 배워야 할 바로 그것이다. 제법 실상 현실이야말로 언제나 진실이다. 우리는 언제나 삶에서 경험해야 할 것만을 경험한다. 경험해야 할 걸 경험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경험은 좋고 저 경험은 싫어. 내 인생에 이 경험은 잊지 말았어야 했어. 그때 그 일은 내 인생의 최악이야. 그 일은 있어서는 안 됐는데 나한테 일어났었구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언제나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난다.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으면 그냥 그러할 뿐입니다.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러할 뿐이에요. 인연 따라 오고 갈 뿐입니다. 미래에도 마찬가지죠. 과거를 후회할 필요 없는 것처럼, 자책할 필요도 없는 것처럼 미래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두려워하잖아요. 내 미래가 어떻게 될까? 좌절하지 않을까? 무너지지 않을까? 가난해지지 않을까? 죽고 나서 지옥 가지 않을까? 이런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일어나야 할 일만이 일어납니다. 나에게 내가 꼭 경험해야 할 일을 경험하게 된다. 두려워할 게 없어요. 그리고 일어나야 할 일만이 일어난다라는 건 뭔 얘기냐면 항상 진리가 일어난다. 진리를 경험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예요. 아무리 최악의 경험이 나에게 찾아왔다 했을지라도 그것이 바로 진리고 번뇌가 바로 열반이고 내가 지금 이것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깨달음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삶이 곧 공부고 삶이 곧 수행이에요. 가끔 이제 경제적인 너무나도 어려운 생활고를 이제 겪게 되시는 분들이 또 연락 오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 말씀 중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스님에게 마음에 대한 얘기는 들으면은 이해는 되는데 이거는 마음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물질의 문제라서 도저히 불가능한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죠? 하고 이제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겉으로 해결책이 나올 것 같지 않을 만큼의, 그래서 정말 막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을 하고 있는 그 정도의 경제적인 어려움, 그렇게 처해 있는 분들이 우리나라에도 은근히 계세요. 그래도 그게 이제 일시적인 분들도 계시죠. 혹은 조금 지속적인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이제 이런 것 같아요. 본인들은 그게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물질의 문제라서 이거는 방법이 없는 것 같다. 그냥 죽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가만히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게 다 마음의 문제라는 게 또 어느 정도는 밝혀집니다. 그분들 스스로도 인정을 하시는 것들이 뭐냐면, 이게 우리는 뭔가 삶에 막 스트레스 받고 괴로운 일이 생길 때 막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일이 막 한꺼번에 겹쳐서 오거든요. 그럼 경제적으로 너무 힘드니까 남들이 나한테 예를 들어 뭐 빌렸다가 안 갚기도 하고, 혹은 내가 빌려달라고 해도 아주 냉정하게 그냥 고개 싹 돌리기도 하고, 내가 그렇게 도움 줬던 친구들인데 내가 힘들어지니까 나를 아주 외면하기도 하고, 또 심지어 가족이나 이렇게 내가 막 도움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런 사람이 나를 아주 아주 나를 바라보는 경멸스러운 눈빛을 볼 때 너무 처참한 거죠. 비참하고. 그러면서 이 현실적인 이 돈의 문제만이 아니라 그런 심리적으로 엄청 나약해질 때는 나약해져 있고, 그래서 너무 당장 막 너무 심리적으로 허하고 정말 죽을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까지 가는 것이죠. 근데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럴 때조차 이게 마음의 문제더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좀 냉정하게 내치고 빌려주지도 않고 나에게 도움을 주지도 않고 심지어 나한테 사기도 치고 이러는 것 때문에 이제 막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현실을 도저히 내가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 문제, 그 사람들과의 어떤 마음에서 오는 문제 있잖아요. 사람들이 나한테 정말 나를 그렇게 경멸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나를 정말 세상에 나를 돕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세상에 내가 외톨이가 된 것 같구나. 세상에서 내가 정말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는, 나는 정말 그 누구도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구나. 이런 절망감, 그게 자신을 더 크게 괴롭히더란 말이죠. 그래서 그 마음의 문제는 일단 지금 현재 찾아온 현실이니까 그걸 일단 인정하고 들어가면, 그걸 오케이 하고 받아들이고 나면 지금 경제적으로 그렇게 힘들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그것에 대해서 일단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예를 들어 남들이 나한테 막 돈을 안 빌려주고 이런다. 그게 이제 되게 상처받고 서운하긴 하겠지만 또 그 사람 입장을 우리가 또 100% 이해하는 건 아니잖아요. 못 도와주는 사람의 입장을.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무조건 저 사람을 욕하고 미워하고 그게 합당한지. 그래서 내 마음을 일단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받아들여주는 마음으로 바꾸고 나고 또 그 누구에도 의존하겠다라는 마음을 갖지 않고 나면 생각해보니까 그런 심리적인 괴로움 때문에 내가 너무 짓눌려서 지금 하고 있는, 지금도 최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더 할 수 있는 뭔가 내 마음의 여유만 있었으면 뭔가 막 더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할 수 있는 방법이 영 없는 건 아니었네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처음에는 난 더 이상 이제 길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마음의 문제를 어느 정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목소리부터가 달라지면서 내가 심리적으로 너무 나약해져 있고 심리적으로 너무 상처받아 보니까 이게 더 이상 난 못 일어날 것처럼 느꼈던 것인데 이 심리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면 현실적인 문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겠다 이런 어떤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리고 현실적인 당장에 너무너무 힘든 일 같은 경우는 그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할 뿐. 그렇게 마음으로 받아들인 채로 그래 내가 하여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 이렇게 마음 먹고 있는 것과 이거는 도저히 불가능해, 나는 죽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건 완전 달라요. 제가 상담했던 많은 분들 보면요, 한 본인이 하는 사업체도 하나 있고 그것도 어느 정도는 되고 있고 지금 빚이 있지만 본인이 어떻게든 노력하면 충분히 갚을 수 있는 빚 내지는 한 40대쯤 되셔가지고 본인 일도 있고 어떻게 하면 지금 요 고비만 넘기면 될 만한 일, 딱 봐도 이 고비만 넘기면 될 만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빚도 그 연세에 그 정도 일을 하는 분인데 요 정도 빚이면 사실은 그렇게 큰 빚은 아니다라고 느껴지는데 뭐 한 2, 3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빚 때문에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세요. 저희가 이렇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야, 저 정도 가지고 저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가 있을까 사람이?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되는데 그분은 지금 그 상황을 몇 개월 지속되어 오면서 그 상황 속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함몰되어서 여기서 도저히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이 내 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물면서 이 세상 모두가 나에게 등 돌리는 것 같고 막 이런 엄청난 그 의식의 압박감에 시달리는 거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분이 정신을 딱 차리고 나서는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야, 그때는 정말 지금 생각하면 야, 고작 그 정도 돈 가지고 내가 그런 선택까지 생각을 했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당황스러웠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데 그때는 정말 정말 죽는 거 외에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느껴지더라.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계시더라니까요. 거기에 사로잡히게 되면 전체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이렇게 안 좋은 일들은 그야말로 막 겹쳐서 일어나다 보니까 실제 내가 감당해야 될 그 괴로움보다 더 뻥튀기 된 것처럼, 더 큰 괴로움인 것처럼, 나를 정말 완전히 집어삼키는 것처럼 그렇게 의식이 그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실제가 그렇지 않아도. 근데 어떤가 하면 이제 사회초년생이라 이제 회사를 들어가서 일을 시작해야 될 아이인데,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본인 뭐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아버지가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신, 그러면서 그 빚을 뭐 20억, 30억 되는 빚을 이 아이가 혼자 그냥 딱 맡게 됐고, 그때 이제 뭐 하는 바람에 또 법적인 것도 모르고 해서 이걸 포기도 못한 거죠. 이걸 포기했으면 그냥 나한테까지 안 온다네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고 막 완전 모든 게 최악으로 이렇게 치달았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자신의 인생에 내가 20억, 30억을 내 평생 죽어라고 벌어도 벌 수 있을까? 불가능할 것 같다. 근데 나중에 본인이 스스로 결론을 딱 내고 했던 게 뭐였냐면, 정말 열심히 이제 공부해서 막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부를 어떻게 또 시작했나 보네 이랬더니, 어차피 이제 그 빚 갚아야 되는 거는 변함없는 사실이고, 내가 지금 뭔 짓을 하든 안 하든 난 어차피 이제 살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하나하나 단 10만 원, 20만 원부터 갚기 시작해야 되는 것밖에 없는 것 같다. 이게 다 갚을지 안 갚을지 모르겠고 그건 내 인생에 알아서 하는 거고, 그건 난 일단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왜? 이 젊은 날 그것 때문에 그 20억이라는, 어찌 보면 이게 환상의 금액인데 그 20억이라는 그 돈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이 이렇게까지 막 정말 처량하고 괴롭고 막 술만 먹고 이러면서 보내면 그야말로 내 몸도 더 망가지고 마음도 더 망가지지 않겠나 하고 다시 어쨌든 하나부터 시작하겠다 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제가 많은 분들 만나보면 정말 극단적으로 어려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그 삶 자체가 어려운 것보다도 그때 내 내면이 너무 허약해져 있으니까 도저히 감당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전향적으로 마음을 바꾸고 비우고, 그래서 이걸 완전히 받아들여서 좋다, 내가 어차피 죽을 정도까지 마음을 냈으면 죽겠다 생각하는 마음으로 어쨌든 살아보자 하고 그냥 내 주어진 것만 하자. 이건 내가 다 할 수 있을지 안 할지 모르지만 내가 눈앞에 있는 이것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자 하고 완전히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면요, 아, 참 사람의 마음은 신기한 것이 죽을 것처럼 괴로운 마음도 그렇게 나를 순식간에 나를 엄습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또 이런 법문들을 듣고 처음에는 제가 법문 얘기를 하기도 되게 조심스럽고 되게 어려운 그런 분들도 계시죠. 너무 괴로워하시니까. 근데 이제 이분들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듣고 이걸 전향적으로 마음을 열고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마음이 열리셔요. 그러면서 현실을 완전히 받아들여요. 오케이, 이것이 나의 삶이라면 내가 이것을 경험해 주겠다. 이걸 내가 감당해 주겠다. 그럼 어차피 내가 죽을 마음까지 냈으니 뭐 칼로 찍어 죽든지 물에 빠져 죽든지 이러면 힘드니까 그냥 이 일하다 죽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걸 내가 감당해 주겠다. 감당하다 죽겠다 차라리 하는 마음으로 그냥 삶 속으로 그냥 확 뛰어들기를 선택하는 거죠. 문득. 근데 보통은 누구나 삶 속에 있잖아요. 근데 마음이 삶 속에서 삶과 자꾸 싸우면서 삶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삶 첫 번째 화살로 삶이 힘든데 두 번째 화살로 삶과 싸우느라고 더 힘들고, 이게 나는 이겨내지 못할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더 힘들고, 세상이 나를 미워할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더 힘들고, 나는 결코 이겨내지 못하고 죽게 될 거야 라는 생각 때문에 더 힘들어요. 근데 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화살만 맞지 않으면 그냥 단순하게 삶 속으로 뛰어들면 돼요. 그러면 그 삶을 경험하고 삶과 뛰어들어서 삶 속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하면 돼요. 그런데 그 전과 완전 달라져요. 어떻게 달라지냐면 몸이 힘든 건 똑같아요. 근데 그 전에 마음까지 같이 힘들었다가 몸만 힘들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냥 내 눈앞에 있는 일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사실 우리 사람은 어차피 같은 시간에 3개, 4개, 5개를 같이 못해요. 한순간에 하나만 해요. 그러니까 언제나 눈앞에 있는 그 하나를 하면 돼요, 사실은. 그 힘들다는 것도 이게 생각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짐을 다 짊어지고 있으니까 힘든 것이지. 그래서 문득, 문득 오케이, 이 삶이 나를 죽이든 살리든 삶 속으로 뛰어들겠다. 그리고 삶이고 진리이니 내가 나를 포기할 수 있을지언정 삶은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게 진실입니다. 내가 나를 죽이려고 하는 생각은 가질 수 있어도 삶은 나를 죽이지 않는다. 이런 표현도 있죠. 감당해야 할 만하니까 온다. 감당해야 할 만큼만 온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결이 되어 갑니다. 삶을 보면. 그리고 또 보통 자살한 사람의 대부분이 이렇답니다. 딱 5분을 못 넘겨서 자살한대요. 다. 5분이라는 게 뭐냐면 갑자기 이 일 저 일 막 겹치고 겹치면서 생각이 그것을 막 부정적으로 막 생각하고 해석하기 시작하고 이러다가 모든 게 막 나를 짓누르는 거하고 덮치는 것 같은 막 그 압박감, 정말 죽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도저히 빛이 안 보이고 벗어날 통로가 없구나라는 압박감이 나를 막 엄습하는 순간이 있대요. 근데 그 순간이 사실은 자고 나면 그 다음 날은 이렇게까지 괴롭진 않은데 그 막 극으로 달려가는 그 순간을 딱 못 버티면 보통 자살한답니다. 그런데 이런다는 거죠. 자살 예방하는 다양한 정책들이 있는데 자살 예방하는 다양한 정책들을 보면 되게 어이없는, 되게 심플하고 단순한 정책들이라 그랬잖아요. 어디서 많이 뛰어내리면 그 뛰어내리지 못하게 하려고 뭘 이렇게 망을 쳐놓든지, 그 뛰어내리는 걸 이렇게 짚고 뛰어내려야 되는데 거기 짚으면 찐득찐득하면 묻게 만들어 놓는다든지, 목을 매다는데 목을 매달아서 이렇게 죽으려고 딱 했는데 이게 여관에 있는 이 목욕탕에 있는 봉을 옛날에는 못으로 박았지만 지금 못으로 안 박잖아요. 그 사람의 몸무게가 하면 이게 뚝 떨어지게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정책으로 처음엔 그걸 보고서 저게 무슨 정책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렇게 해서 뚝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더 튼튼한 데 가서 다시 시도해야 되잖아요, 보통은. 근데 그렇게 한번 그 위기를 넘기잖아요. 딱 1분, 2분, 3분 그 위기를 딱 넘기면 재시도 안 한다는 거예요. 재시도를 안 한답니다. 그 말이 뭐예요? 그 순간 위기를 못 넘겨서 그런다는 거죠. 그 순간 어떤 생각이겠어요? 이 괴로움이 계속될 거라는 망상이 나를 집어삼키는 거예요. 괴로움은 결코 계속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큰 괴로움도, 지금 내가 죽을 것 같은 괴로움도 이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게 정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모든 괴로움이 나를 엄습하는 이 괴로움의 프레스 가하는 힘은요, 한 번 맞고 나면 두 번째, 세 번째는 훨씬 더 점진적으로 약해집니다. 약하게 느껴져요. 똑같은 강도로 나를 괴롭혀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제가 뭐 교도소나 뭐 이런 데 많이 가보면 처음 와가지고 며칠째 있는 사람들은 막 정말 죽으려고 하다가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제자리를 잡아가요. 근데 그 순간을 못 넘기면은 괴로운 것이죠. 그래서 이것도 다 지나가리라, 이게 그야말로 진언인 것이, 이게 안 지나갈 거라고 착각하는 마음 때문에 우리는 괴로운 것이죠. 근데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어떤 병원에서는 이러기도 하죠. 너무 괴로워 죽을 것 같은 순간에 엄습한 사람들은 그냥 푹 자버리는 약을 투여해줘서 그냥 자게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효과가 있대요. 근데 그 효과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진짜 현실이 나를 프레스를 가하는 게 아니라 실제 현실이 나를 괴롭히는 거라면 제 경험으로는 장염 걸릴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장염 걸릴 때보다 더 힘든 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그런데 사람들은 장염 걸려서 지금 막 배가 꼬여서 막 죽을 것 같을 그럴 때보다 그런 몸에 아픈 건 하나도 없는데 이 현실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괴로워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이 생각이 만드는 괴로움이죠. 거대한 환상의 괴로움이죠. 그거 확 자고 나면 괜찮아진다는 거예요. 당연히 괜찮아져요. 그게 잘 때는 괴로움이 없잖아요. 잘 때는 괴로움이 없죠. 그 현실이 어마어마하게 나를 짓누르는 괴로움인데 딱 잘 때는 괴로움이 없어요. 이 말은 뭔 얘기예요? 괴로움은 실체가 없다는 소리예요. 이 괴로움이라는 게 실체가 있으면 자도 괴로워야죠. 진짜 괴로운 거면 이 현 상황이 나를 괴롭혀, 이게 맞다면 내가 자도 괴롭혀야 되고 안 자도 괴롭혀야 되잖아요. 엄청 괴롭다가도 막 상담하면서 다 괴로운 얘기를 막 죽을 것처럼 하다가도 어이없는 농담을 한마디 던질 때 갑자기 피식하고 웃으세요? 피식하는 그 웃는 그 순간에는 그 괴로움이 없어요. 괴로움은 실체가 아닙니다. 잠만 자도 괴로움은 사라져요. 잠만 자도 괴로움은 사라져요. 신기하지 않나요? 그럼 무슨 소리예요? 괴로움이 없다는 소리예요. 괴로움이 없는데 괴로움은 생각할 때 일어난다는 소리예요. 괴로움은 생각할 때 일어납니다. 생각이 만들어내요. 그래서 대부분 뭐랄까 이 현실적인 큰 괴로움도 제가 이제 뭐랄까 오랜 시간 동안 그 임상 실험을 많이 해봤잖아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고 하잖아요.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를 많이 봤는데 정말 이 그냥 있는 그대로를 있는 그대로 허용하고 그 괴로움 속에 뛰어든다는 이 공부가, 이 수용한다는 이 공부가, 괴로울 때 그 괴로움과 함께 살아주고 괴로움 속을 거부하려 하지 않고 싸우려 하지 않고 그냥 그걸 그냥 살아주는 이 단순한 단순한 공부가 괴로움을 해결하더라니까요. 본인 입으로 이거는 결코 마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라고 얘기했어도 그렇지가 않아요. 그럴 수가 없어요. 이게 마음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괴로워도 이 괴로움과 싸우면서 괴로울 동안은 두 배, 세 배 더 괴로운데 괴로움을 내가 감당할게 하고 괴로울 때는 훨씬 안 괴로워요. 그리고 그런 얘기 있습니다. 아마 다른 업체도 다 그럴 텐데 우리 군인들도 그런 얘기를 하고요. 뭐 공무원이나 뭐 일반 회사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몸이 되게 아프던 사람, 그래서 막 여기도 안 좋아지고 저기도 안 좋고 막 간도 안 좋고 장도 안 좋고 막 위장도 안 좋고 뭐 어디도 안 좋고 어디도 안 좋고 눈도 안 보이고 막 이러는 분들이 진급 뚝 떨어지고 나서 막 더 아파지는 거예요. 막 더 아파지고 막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고 막 스트레스 받다가 그 다음 해에 진급이 됐는데 한 달 만에 병이 싹 나버리는, 실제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이분들이 뭐라 하냐면 진급되고 나면 병 다 나. <laughs> 그리고 희한하게 진급되고 나면 그 힘든 일이 하나도 안 힘들어. <laughs> 실제 어떤 특정 보직이 너무 힘든 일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 있어도 그 있다가 진급되고 나면 너무 즐겁게 그 일을 해요. 맨날 야근하고 막 하더라도 너무 즐겁게 그 일을 하죠. 근데 너무 편한 데 있었어도 진급 안 되면 괴로워 죽을 날이죠. 당연히 그래요. 근데 이게 이 마음이 몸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 듣고 참 처음에 되게 웃었는데 어떤 분이 진급 떨어지고 완전 막 그냥 1년을 거의 시체처럼 살았다. 몸에 완전 종합병원처럼 이병 저병 다 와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이러고 어떻게 살았나 할 정도로 막 몸에 온갖 막 힘이 들었다는 거죠. 그거 어떻게 치료했어요? 했더니 진급했어. 싹 나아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처럼 내가 정말 삶을 그것이 괴롭다고 생각하는데 이 일이 괴로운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 일이 괴로운 게 아닙니다. 그 일에 대한 나의 생각이 괴로운 거예요. 뭔가 즐겁고 막 신나는 일이 있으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전혀 힘들지 않죠. 내가 정말 막 신나서 하면은. 어떤 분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지금 죽어라고 죽어라고 일을 하는데도 매일매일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 이 빚 하루에 이 정해진 양의 빚을 갚을 수가 없다. 이것만 내가 한 100일 정도만 갚아도 내가 한숨 돌릴 수 있는데 이걸 내 도저히 못 갚을 것 같다. 그럼 그분이 이걸 갚는 문제보다도 그 상황 속에서 온갖 괴로움 때문에 더 괴롭더라고요. 그거 다 내려놓고 그냥 냉정하게 뭐를 해서든 이게 매일매일 요거 못 만드시겠냐고 했더니 못한다고. 지금 도저히 불가능하다. 근데 이제 제가 기존에 상담했던 분들 사례를 몇 가지 얘기를 해줬죠. 그분 보니까 너무너무 막 죽도록 힘들 때가 되니까 당장 이거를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이 드니까 잠을 한 3, 4시간 자면서 한 2잡, 3잡까지 뛰더라. 저녁 때는 대리 기사도 하고 뭐 심지어 저는 이제 전에 들은 얘기인데요. 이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니까 그런 얘기를 했겠죠. 어떤 분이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대리기사 하는 스님을 봤다고. 그래서 설마 설마 이랬더니 아무리 봐도 머리도 짧고 막 이러신 것 같아서 그냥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물어봤더니 사실 스님이라고 그러더래요. 그 스님이 근데 왜 이러고 계세요? 그랬더니 아, 요새 절에 신도님들이 안 나오는 데다가 시골절은 살 수가 없답니다. 그리고 도심에 있는 절은 또 이렇게 월세를 못 내가지고 살 수가 없대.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러는 얘기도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기존에 정말 힘든 가운데도 막 이렇게 이렇게 했던 분들 얘기를 하고 했더니 그분이 가만히 생각하더니 하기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내가 한 두세 달만 딱 눈 감고 하면 되는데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 지금 도저히 더 이상 길이 안 보였는데 하려면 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생각하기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의외로 삶이 바로 진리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삶이 나를 공격하는 것 같지만 삶이 나를 미워하는 것 같지만 삶은 나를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 삶을 살아주는 것이 바로 답이다. 왜? 문제가 바로 답입니다. 현실이 바로 답이고 언제나 삶은, 현실은 우리에게 온전한 답을 주고 있어요. 내 머릿속에서 남들과 비교 분별심을 가지고 이건 나쁜 거고 저건 좋은 거고 난 저 사람에 비해서 나는 너무 비참해, 너무 힘들어 이렇게 생각할 뿐이지. 우리 인생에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100일만 그거 정말 갚으면 된다면 야, 고사님은 내가 봤을 때는 제가 옛날에 만난 그 20억 빚진 그 아이에 비하면 그 아이는 100일이 아니라 뭐 1000일 만일이라도 20억 갚기는 쉽지 않은데 고사님은 어쨌든 막 죽도록 잠 안 자가면서 어쨌든 100일만 버티면 끝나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거 정도야 사실 스님들은 100일 기도 한다면서 장잡으로 하고 잠도 안 자고 막 그냥 100일 일부러 정진도 하는데 그냥 100일 기도 한다고 생각하면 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인생에서 한 번쯤, 인생을 계속 그렇게 살면 힘들어 못 살겠지만 인생에서 한 번쯤 한 100일 정도 정말 잠도 못 자면서 죽도록 한번 일해보는 거, 이거 아름다운 경험 아닙니까? 한번 해볼 만한 경험 아닙니까? 해병대 가도 뭐 한 100일씩 200일씩 막 훈련받고 하는데 몸으로 따지면 그거보다 더 힘들겠느냐. 생각해보니까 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 할 수 있죠. 하면서 목소리가 확 바뀌어지더라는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한 번쯤 괴로움을 당해보는 건 아주 좋은 경험입니다. 상처받아보는 경험도 좋은 경험입니다. 왜? 이 양변을 균형 있게 경험하는 게 좋아요. 그 우리 삶을 되게 값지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하지만 않으면 삶이 그대로 우리에게 진실을 우리에게 선물해 줍니다.